오늘의 이야기, 운 좋게 이 치킨을 먹으면서 승급전을 가볍게 통과한 찐무륵.
플레상 그냥 달달하게 올라가 버렸는데?
하지만 오늘은 쌉벌레 모습만을 보여주는데 과연 이번에도 멋지게 치킨을 먹을 수 있을지.
아! 잘 잡혔네. 이 한번 더 가볼까? 오케이. 여기 미라도 하나 있네. 미라도 타고 갑시다. 좋았어. 여기서 시작하자고. 나이스! <laughs> 개꿀. 자기장 좋다. 들어오나? 오케이, 개꿀. 아, 앞으로 가야 되네. 어디 자기장이 너무 똑같은데. 저 돌까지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.
Ready now, gentlemen. On the count. And 1, 2, 3.
뭐야? 왜 죽어? 어딘지 모르겠네. 방금 수류탄이. 와, 씨. 이거 얘가 이러면은 양각인데? 일단은 이 맵 끝쪽에 하나 있었고 여기 사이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연막탄밖에 없네. 아, 여기서 그래도 킬 하나 하지 않았나? 어디서 죽은 거야 이놈 새끼. 상자도 내버리시고. 아, 씨. 아따, 이 반응 속도 빠르네. 오케이, 가봅시다. 아까 이쪽 다 닦아준 것 같은데. 연막 좀만 더 챙기자. 잡힌다. 여기까지 가야겠는데. 연막 작업 들어갑시다. 시야 다 차단하고. 아, 너무 안쪽에 뿌렸다.
전자기장이잖아. 풀도핑 들어갑시다. 이거 구상싸움 들어가려면은 한 대 무조건 맞아야 되거든요? 한 대 맞아야 돼. 오케이. 여기거든요? 그냥 구상싸움하면 이기겠다. 아! 와! 내가 1등 했어! 내가 1등 했어! 지렸다. 유하? <laughs> 이거 판단 지렸지 않았어요, 진짜? 판단 미쳤다니까. 이거 올라가서 옥상에 이거 해야겠다 생각했지. 와, 근데 아예 구상을 빨 수가 없을 정도로 체력이 다네, 이게. 그러게요. 1일 1승급 약속 어긴 적 없네, 거의. 없지 않나? 다 지키지 않았나? 한번 리플레이 다시 한번 보고 또 내가 뭐 잘못했는지 다시 한번 반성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내가 여기 있으면은 위험하니까 옮겨요. 타이밍 지리지 않았어요, 진짜? 딱 가는 순간 문 열렸어. 뭐야? 얘 여기 밑에까지 내려갔었어? 근데 얘 어떻게 죽인 거야? 저 이거 봐봐. 나 이거 차한테 던진 거야. 우와, <laughs> 씨, 뭐야 이게? <laughs> 개뽀로. 발소리 듣고 아, 자기장 제일 먼저 나왔죠. 아, 둘이 대치하고. 어? 잠깐만. 내가 이거 왜 1등이야? 봐보자. 내가 이거 1등일 수가 없는데 이러면은? 아, 왜냐면은 밑에 있는 친구가 의료용 키트를 빨았어. 34번 친구가 의료용 키트 빨았어. 여기서 얘 이제 죽고. 뭐지? 왜 판정이 이러지? 일단 나이스. 개꿀. 3칸씩 다네. 아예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구나. 이게 3칸 다네. 그럼 한 칸 달고 의료용 키트 하나밖에 못 빨겠구나. 한 칸 달면은 의료용 키트로 채워지고, 그 한 칸 또 달고 한 칸 또 달고, 그러니까 총 4칸 달게끔 해야 되네. 와, 이 34번 얘는 좀 빡치겠다. 개빡치겠다. 근데 올라간 거는 좀 신의 한 수긴 했다. 이거 애초에 여기서부터 올라왔거든요. 여기 있다가 여기 없는 것 같은 거야. 여기 연막탄 치고 여기 올라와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가서 여기로 이렇게 올라오고, 짜잔. 이거를 이렇게 해서 1등을 했구나. <laughs> 1등 했다. <laughs> 다행이다. 되게 불리한 상황 많았었는데 잘 이겨냈다. 아, 재밌네. 배그 또 이러니까. 이제 내일 플레이를 올리고. 아, 근데 이거 되게 <laughs> 너무 어려운데 게임. 너무 높지 않아요 수준이? 게임이 지금? 뭐야 이 새끼. 근데 내 어떻게 보냐 내 얼굴.